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 무렵 세례자 요한이 나타나 유다 광야에서 이렇게 선포하였다. 회개하여라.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 요한은 이사야 예언자가 말한 바로 그 사람이다. 이사야는 이렇게 말하였다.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 너희는 주님의 길을 마련하여라. 그분의 길을 곧게 내어라. 요한은 낙타 털로 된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둘렀다. 그의 음식은 메뚜기와 들꿀이었다. 그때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요르단 부근 지방의 모든 사람이 그에게 나아가 자기 죄를 고백하며 요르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았다. 그러나 요한은 많은 바리사이와 사두가이가 자기에게 세례를 받으러 오는 것을 보고 그들에게 말하였다. 독사의 자식들아, 다가오는 진노를 피하라고 누가 너희에게 일러주더냐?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그리고 우리는 아브라함을 조상으로 모시고 있다고 말할 생각일랑 하지 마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는데 하느님께서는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녀들을 만드실 수 있다. 도끼가 이미 나무 뿌리에 닿아 있다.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 나무는 모두 찍혀서 불 속에 던져진다. 나는 너희를 회개시키려고 물로 세례를 준다. 그러나 내 뒤에 오시는 분은 나보다 더 큰 능력을 지니신 분이시다. 나는 그분의 신발을 들고 다닐 자격조차 없다. 그분께서는 너희에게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것이다. 또 손에 키를 드시고 당신의 타작마당을 깨끗이 하시어 알곡은 곳간에 모아들이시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워버리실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오늘 많이 오셨네요. 음, 많이 오셨어요. 뭐, 내일 또 자리가 또 많이 빌랑가 모르겠습니다. <laughs> 어, 대림 시기가 되었고 어느덧, 어느덧 또 첫눈도 받고 십이월 또 시작된 지도 벌써 일주일이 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대림 시기, 대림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도 아시는 바와 같이 임하시기를 기다린다. 예수님께서 오시는 것을 기다리는 시기죠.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한다라기보다는 예수님께서 내 삶에 그리고 내 영혼 속에 다시 찾아오신, 다시 태어나심을 준비하고 기다리는 것이 대림 시기입니다. 이 대림 시기이기도 하지만 크리스마스 성탄을 가장 먼저 또 제, 제일 잘 준비하는 데가 어디라고 그랬습니까? 백화점입니다. 백화점. 백화점만큼 크리스마스를 먼저 준비하고 먼저 장식하고 꾸미고 화려하게 애타게 그렇게 또 준비하는 데도 없을 겁니다. 그럼 그게 크리스마스 예수님 오시는 것을 잘 준비하는 겁니까? 아니죠. 백화점은 예수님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카드를 기다리는 거고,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고, 그렇게 백화점처럼 화려하게 꾸미고 뭐 휘황찬란하게 준비하고 그런 준비가 아니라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삶 속에 여러분 신앙 안에 예수님께서 어, 한자리 놓으실 수 있는 구유를 마련하는 시기, 그 시기가 대림 시기죠. 어, 내 마음속에 뭐가 복잡하게 막 쌓여가지고 꼭 내 방 꼬라지처럼 그렇게 막 뭐, 그 이게 사람 사는 데인지 막 여러 가지 생각으로 분심으로 걱정과 불안으로 막 섞여 있다면 좀 덜어내고 정리하고 버릴 건 버리고 해서 예수님 구유 놓을 자리를 마련하는 시기, 그 시기가 바로 대림 시기이죠. 이 대림 시기 전반부의 주인공은 요한입니다. 오늘도 복음에서 나와서 회개하여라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라고 회개를 또한 우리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세례자 요한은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고, 예수님께서는 하느님의 말씀이시고, 그리고 또 세례자 요한은 장송곡을 부른 사람이다라고 한다면 예수님은 기쁨의 노래를 부르신 분이고, 세례자 요한은 타작마당을 이야기했다면 예수님께서는 혼인잔치를 이야기하신 분이고, 사실은 많은 부분이 다르지만 세례자 요한은 우리들에게 회개하기를, 그렇게 대림시기를 준비하기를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했을 때 뭔가 잘못했어요. 그래가지고 뉘우치죠. 그 뉘우치는 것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뭔가 잘못되었다. 뉘우치는 것은 후회가 있고 회개가 있습니다. 후회는 하나님 없이 하는 것이 후회죠. 그죠? 후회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하는 게 후회입니다. 회개는 믿는 사람이 하는 게 회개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게 회개죠. 세례자 요한은 우리들에게 회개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후회하는 사람의 대표적인 사람을 꼽아라 라고 한다면 유다입니다.
예수님을 팔아넘긴 유다가 자기가 잘못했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뉘우쳤어요. 하지만 후회했죠. 그죠? 예수님 없이 자기 스스로 탓했죠. 그렇게 후회했던 사람은 결국 끝이 어떻게 돼버렸어요? 목을 매달고 죽어버렸죠. 자기가 너무나 잘못했다고 생각을 했으니까. 회개한 사람의 대표적인 사람은 베드로 사도입니다. 똑같이 잘못했죠. 더더군다나 예수님을 면전에서 세 번씩이나 모른다라고 해버렸죠. 그래서 자기가 잘못했다고 뉘우쳤어요. 그런데 이 사람은 후회가 아니라 회개를 했죠. 그래서 예수님에게 잘못했다고 이야기를 함으로써 용서를 받았죠. 우리들은 대림 시기에 초청받는 것은 후회하라고 초청받는 것이 아니라 회개하라고 초청받는 겁니다. 그저 내 삶이 뭔가 삐뚤어졌고 잘못했다라고 하는 것을 후회하고 뉘우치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느님 앞에 나와서 하느님께 가까이 가서 자, 나의 잘못을 그리고 나의 허물을 고백함으로써 계속해서 하느님 안에 머무르려고 하는 것, 그것이 바로 회개의 본래 의미이기도 합니다. 회개는 물론 어, 되돌아 선다라는 의미가 있죠. 그러니까 자동차 운전하면서 유턴하는 것, 그것을 우리들 회개라고 부를 수 있겠습니다. 운전하다가 그러잖아요. 어? 이 길이 아닌 게비요? 그러면 계속 가면 어떻게 됩니까? 계속 잘못 가겠죠. 이 길이 아닌 것 같으면 유턴을 해서 방향을 바꾸는 것, 그것이 회개이고, 이 대림 시기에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회개, 즉 내 삶에서 뭔가 방향이 잘못된 것 같다라고 하는 것, 그런 부분을 방향을 바꾸려고 하는 것, 노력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하나님과 함께 해야 될 회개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대림 시기 그런 부분으로서 백화점처럼 휘황찬란하고 그런 준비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조촐한 감사할 줄 몰랐던 것을 회개하고, 또한 기도하지 못했던 것을 회개하고, 하느님께 가까이 가지 못했던 것을 회개하면서 그런 준비를 통해서 대림 시기를 잘 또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서 오늘 복음에서 제가 여러분에게 같이 이렇게 묵상했으면 좋겠다 싶은 부분은 뒷부분입니다. 세례자 요한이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너희를 회개시키려고 물로 세례를 준다. 그러나 내 뒤에 오시는 분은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세례자 요한이 주는 세례는 물의 세례이고 이제 예수님께서 주실 세례는 불의 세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세례자 요한은 조금 뭔가 착각을 한 것 같아요. 자기 스스로 잘못 생각한 것 같아요. 자기는 회개의 세례를 주면 내 뒤에 오시는 그리스도께서는 불의 세례, 뒷부분에 나옵니다. 키를 드시고 당신의 타작마당을 깨끗이 하시어 알곡은 곳간에 모아들이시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워버리실 것이다. 내 뒤에 오시는 그리스도가 주시는 불의 세례는 종말의 세례입니다. 심판의 세례죠. 공포의 세례입니다. 그래서 지금 나의 물의 세례를 받고 회개하지 않으면 너희들은 그렇게 심판받고 단죄받고 꺼지지 않은 불 속에 던져져 버릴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죠. 하지만 그 뒤에 정작 오신 예수님께서는 그런 공포와 심판과 종말의 세례를 주신 것이 아니라 사랑의 세례를 주셨죠. 사랑의 불길을 놓으셨다. 이런 부분에서 세례자 요한이 조금 잘못 생각한 것 같지만 오늘 묵상에서 우리들이 물의 세례와 불의 세례에 대해서 한번 묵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물의 세례, 세례자 요한이 말한 것처럼 죄를 없애주는 정화의 세례죠. 불의 세례, 예수님께서 주신 세례는 공포와 심판의 세례가 아니라 사랑의 세례이지만 이 불의 세례의 특징은 뭐냐면 문을 여는 세례입니다. 껍질을 깨는 세례입니다. 이 불의 세례가 실제로 이루어진 게 사도행전에 나옵니다. 오순절 때, 성령 강림 때 사도들이 자기 죽을까봐, 그러니까 물의 세례는 뭐냐면 나를 위해서 받는 거죠. 그죠? 나 구원받으려고. 그죠? 내가 영원한 생명을 가지려고 나를 위해서 받는 세례가 물의 세례죠. 그죠? 불의 세례는 우리를 위해서 받는 거예요. 즉 오순절 때 성령 강림이, 성령께서 내려오시니까 이 사도들은 문을 잠그고 숨어 있었어요. 왜? 나가면 죽으니까. 그죠? 이 사람들은 이미 세례를 받았죠. 그죠? 물의 세례는 받은 사람이에요. 즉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세례를 받았어요. 그래서 나 잘 되려고 세례를 받았어요. 그래서 밖에 나가면 죽을까 봐. 내가 죽으니까 안 나가고 있었었죠. 근데 성령이 내려오시면서 성령께서 불혀의 모습으로, 불의 모습으로 내려오심으로써 이 사람들은 불의 세례를 받았죠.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행동합니까? 문을 열고 나갑니다. 그리고 껍질을 깨고 나가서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고 구원을 당당하게 전하게 됩니다. 즉 물의 세례는 그냥 나 잘 되려고 받는 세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지만 불의 세례는 그냥 나 잘 되려고 받는 세례가 아니라 손을 내미는 세례죠. 다른 사람을 향해서 문을 열고 내 나의 고집의 껍질을 깨고 돌 무덤에 돌 그 입구를 열어 젖히고 세상 밖으로 나가는 세례, 그게 불의 세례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이미 불의 세례를 다 받은 사람들이죠. 그런데 불의 세례까지 다 받아놓고 물의 세례만 받은 사람처럼 사는 신자들이 너무나 많다.
그냥 나만 잘 되면 좋겠어요. 나 출세하고 나 돈 많이 벌고 나 건강하고 내 가족 잘 되고 그냥 나만을 위한 그런 물의 세례를 받은 사람처럼 살면서 사회에 대해서 관심도 갖지 않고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 손을 내밀지도 않고 공동체를 위해서 아무런 일도 하지 않으면서 그냥 나 잘 되기만 바라는 그런 모습을 살고 있다라고 한다면 불의 세례를 받은 사람이 이미 그 자격을 어떻게 보면 잃어버렸다라고도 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복음에서 세례자 요한이 말한 물의 세례, 그리고 예수님께서 주신 불의 세례를 한번 곰곰이 묵상을 해보, 해보시면서 우리는 이미 물의 세례와 불의 세례까지 다 받은 사람이다. 과연 내가 지난 일 년 동안에 내 삶을 돌아봤을 때 그저 모든 기도가, 그저 모든 일이 나 잘 되기만, 내 가족 잘 되기만 그런 모습으로 살아온 것은 아닐까. 이 껍질을 좀 깨고 성령을 받고 불의 세례를 받고 문을 박차고 나갔던 사도들처럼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하시면서 불의 세례를 받은 사람답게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오늘 특히나 사회교리 주간이고 인권주일입니다. 다른 사람의 인권을 위해서, 다른 사람들의 생명을 위해서 관심을 갖고 손을 내민 적이 있었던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더 곰곰이 묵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